여러분은 지금 나우제주티비 증권 경제방송 돈의 맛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번 시간은요, 오늘장 특징주와 관련된 이슈와 테마, 또 그리고 변영인 대표님의 특징주 솔루션까지 다뤄보는 시간이죠. 바로 올라올라 돌아왔습니다. 여러분의 텐션 올라올라, 주식도 올라올라. 오늘도 김은수 아나운서님과 함께합니다. 안녕, 아나운서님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오늘도 이렇게 화사하다.
네. 아유, 더 화사하세요.
좋습니다. 아, 아, 아유, 아유.
<laughs>
저는 빠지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두 분만 좀 오늘 화사한 걸로.
좀 멀리 빠져주시면 안 될까요?
네, 제가 좀 뒤로 하고.
네. 어, 얼굴 작아 보이세요?
어,
그렇게 하니까.
네.
아주 좋다.
네.
아, 저 오늘 여러분께 축하받을 일이 있어요.
뭐요?
어, 제 소개로 결혼한 커플이 있는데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네.
저 처음이에요.
진짜요?
이렇게 조카가 생긴 게.
우와, 축하드려요.
아직 친척들이 다 제 또래여가지고 결혼을 다 안 해서 아기는 처음 보거든요.
음, 어,
저, 어, 대표님 혹시 조카 있으세요?
이거, 이거 중간에 좀 듣다 보면 시청자분들이 오해하십니다.
왜요?
우리 앵커님이 출산한 줄 알고 오해하시기 때문에.
아, 친구.
자, 친구분이시죠,
아니에요.
아, 네, 친구분,
친구분. 네.
친구, 친구, 친구.
친구분. 네, 제 소개로 결혼을 해서 특별해가지고 축하를 받고 싶었어요.
네.
대표님
어,
네.
혹시 조카 있으세요?
전 조카, 저는 뭐 다 있죠.
어, 다 있어요?
네.
오, 많으시구나.
자식도 있고 조카도 있고 다?
네. 저는 근데 사생활에 대해서는 좀 방송에서 좀
아, 알겠,
아, 그래요.
코멘트 좀 안
네.
비밀, 쉿 비밀.
하겠습니다. 네.
아, 아나운서님은 혹시 조카 있으신가요?
네. 어, 저는 조카 있죠. 여섯 살이에요, 벌써.
어머, 너무 예쁘겠다.
네. 너무 이쁘죠. 네.
어, 근데 사실 이렇게 조카도 조카인데 유치원의 인원수도 줄고 있고 이런 걸 보면은 저출산이라는 게 조금은 좀 실감이 나요.
음.
제 주변에 아기가 많이 없거든요.
어, 그래요.
어, 또,
맞아요. 음.
아직은 나이가 뭐 두 분 다 뭐 아직 뭐 한창이시지 않습니까?
어머. 아, 정말. 그래서 그런 걸까요?
아, 그래요? 감사해요.
그렇죠.
근데 이렇게 주변을 또 살펴보니까 초등학교도 특히나 뭐 폐업, 폐업이라고 해야 돼, 아, 폐교가 된 학교도 더러 지방에는 많고 그럴 때 보면 문득 궁금해지더라고요. 제가 학교 때는 뭐 우리나라 저출산이 몇이다, 세계 몇이다 뭐 이런 거 배웠는데 어, 아나운서님 혹시 요즘 우리나라가 저출산 세계 몇인지 아세요?
아, 오늘 좀 앵커님이 뭔가 이렇게 좀 오프닝에 좀 질문도 많이 하시고 좀 제가 해야 할 몫을 좀 미리 하시는 것 같아서 살짝 불안한데요.
어, 정말요? 어? 어, 이슈가 좀 괜찮았나요?
제가, 네, 제가, 네네, 제가 좀 먼저 질문을 좀 두 분께 드리고
흐름을 탔나요?
네.
싶어요. 아까 뭐 저출산 얘기하셨는데요. 그래요, 얘기해 봅시다.
네네.
네.
우리나라 출산율이 몇 위일까요?
어, 무서워.
저희가 세계, 세계 일 위 아닌가?
어, 제가 학교에서 배웠을 때는
저, 출산율?
네,
상위권이었어요. 아이가 너무 적어.
출산율.
출산율.
아, 출산율.
네,
출,
우리가
출산율.
낮았죠.
오이시디 국가에서는 가장 최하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요.
맞습니다. 어, 두 분 똑똑하시네요.
어?
오이시디가 맞죠? 전 세계적으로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맞아요. 네.
오, 영스쿨.
통계는 모르겠는데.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출산율이 전 세계에서 꼴찌를 기록을 했습니다.
꼴찌요.
네, 보니까 지금 뭐 유엔 그 보고서에 따르면은 백구십팔 개국 중에 백구십팔 위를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음,
백구십팔이요.
뭐 거의 꼴찌네요.
네, 그러니까 네, 우리나라 출산율이 일 점 일 명이에요.
네.
어머.
네.
네, 그래서 세 개 연속으로 이 년 연속 꼴찌를 기록하고 있는데 참 심각합니다.
음,
근데요, 우리나라 저출산도 저출산인데 중국 인구가 십사억으로 세계 일 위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근데 중국도 요즘 흐름, 흐름이 우리나라처럼 점점 좀 출산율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해요.
어, 정말요?
네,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 처음으로 인구가 감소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산아제한 폐지라는 그런 목소리가 좀 높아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어, 어, 저는 정말 처음 알았어요.
알고 계셨나요?
왜냐면 중국하면 또 인구잖아요.
그쵸. 맞아요.
그런데 이런 중국조차도 저출산의 어떤 이슈를 가져간다라고 하는 건 어, 조금 의아스러운데요.
네. 네. 맞아요.
음, 저도 이게 얼마나 됐죠?
네. 음.
한 이천십팔 년도 정도에 됐나요?
어떤 부분이요?
이 출산 제한 정책이 좀 해지된 게 최근으로 저는 알고 있는데, 지금 중국이 원래는 뭐 그 일 인 자녀 정책이었죠.
네. 맞아요.
그래서 예전에 뭐 이게 두 명 이상의 자녀가 태어나면
어, 네. 네.
어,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호적에도 올리지 못한다는 그런
잠깐 그렇게 제한을
네네네.
루머까지 좀 이렇게
둔 적이 있었죠.
그쵸.
있었는데, 자, 이게 중국에서 다시 제한 정, 어, 제한 정책을 다시 이제 해제했다는 거는 좀 전 세계적으로 어떤 이 인구 이 감소율이 좀 심각한 수준이다라는
네. 네. 음. 네.
오,
것들을 좀 우리가 좀 알려주는 게
맞아요.
그래도
음.
아니냐.
중국에서는 아직 두 자녀 정책을 펼치고 있지 않나요, 아나운서님?
네, 그래서 하여튼 너무 여러분들이 지금 좀 많이 알고 계시, 알고
네.
어머.
계셔서 제가 좀 당황스러운데요.
어, 대표님, 저희 너무 공부 많이 했나 봐요.
<laughs>
<laughs> 아, 네.
조금 줄여봐요.
아, 이거는 요즘 우리가 뭐 신문에서 많이 예전에
그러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접해봤던 이슈였기
음.
마치 제 대본이 유출된 느낌이에요,
때문에. 네네.
<laughs>
지금. 네, 그래서 오늘 어쨌든 올라올라 특징주는 출산 장려 정책 관련주와 엔젤 산업 관련주 정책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일단 출산 장려 정책하면 말 그대로 이제 좀 느낌이 오는데요. 엔젤 산업이 뭘까요? 엔젤. 엔젤 산업.
엔젤?
네.
엔젤은 천사인데.
맞아요. 영유아를 대상으로 하는 이런 산업을 총칭하는데요.
아, 영유아.
네, 요즘 저출산 시대를 맞아서 아이를 하나 낳, 하나 낳으면서 좀 집중 투자하는 그런 분위기가 많아지면서 이 엔젤 산업이 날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좀 자녀를 위해서 돈을 아끼지 않는다는 그 듀크족이 좀 조기, 열-, 여-, 조기 교육 열풍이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인구는 좀 감소하고 있지만 출산율은 감소하고 있지만, 어, 이런 사회적 분위기가 고급화와 차별화를 지향, 지향하는 질적 팽창을 좀 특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 엔젤 산업입니다. 음.
어, 근데 제가 알기로는 문제가 이뿐만이 아니라 중국의 이공삼공 세대들이 결혼이라는 것 자체에 조금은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현재 이제 중국이 지금 두 명까지 아이를 낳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은 아까도 좀 잠깐 대표님이 얘기해 주셨는데 이 급속한 인구 증가를 막기 위해서 이천십육 년에 한 가정 한 자녀 정책을 폐지했습니다. 하지만 가족계획법은 여전히 세 자녀 이상 출산하는 가정에 벌금을 물릴 수 있도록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현재 좀 중국의 이공삼공 세대들이 이 산아 제한 정책뿐만 아니라 정말 진심으로 좀 출산, 결혼을 좀 꺼려하는 그런 부정적인 인식이 커지고 있는데요. 지난 이천십구 년에 중국의 혼인율이 십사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이천십삼 년에 비해서 무려 삼십삼 퍼센트나 떨어진 실정인데요. 좀 중국이 일본과 우리나라와 달리 원래 혼인율이 좀 높았는데 최근에 이렇게 떨어지는 것을 보면서 조금 주목할 만한 그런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네.
어, 네, 제가 또 이번에 아까 아나운서님께 말씀을 드렸지만 조카가 또 태어나서 애기용품을 사러 갔는데 어머, 저 깜짝 놀랐잖아요.
네. 네. 왜요?
요만한데, 옷이 요만한데 제 옷이랑 가격이 똑같아요. 아니, 오히려 비싼 게 많더라고요.
<gasps>
음.
어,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 뭐 육아 관련된 정책이라든지 이런 전반적인 정책이 인구 문제, 국가 경제 전반의 경쟁력이랑도 연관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어. 네.
뭐 이런 브랜드들이 우리나라에만 있는 게 아니라 전
네.
음.
세계적으로 뭐 요즘엔 또 유기농이다, 좋은 거다. 특히나 엄마는 아이들한테 좋은 걸 또 해주고 싶잖아요.
음, 네.
어떤 연관성이 있을까요, 대표님?
네.
일단 뭐 두 가지 사업 부분이 좀 답답, 좀 애석한데, 이게 요즘 부모들이 이게 자식을 많이 안 낳지 않습니까?
네. 음. 네.
그러니까 한 명 정도 자녀를 낳는다고 보면 여기에 좀 되게 이제 애지중지하는 거죠.
음. 그쵸.
그래서 좋은 거, 유기농을 먹여야 되고,
음, 먹어야 되고,
음.
또 유기농 면사로 된 옷을 입혀야 되고,
음.
음,
너무 극성인데, 우리나라에서 이 네고하지 않는, 즉 디스카운트하지 않는 이 두 가지 사업군이 있어요.
네. 음.
하나는 육아용품이고 두 번째는 장례용품입니다.
음.
아,
아.
슬픔을 이용해서 거기서 돈을 깎을 수는 없죠.
그쵸, 그쵸.
음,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어떤 사업 부분에서는 좀 다소 이게 좀 깎기가 좀 애매하다. 물론 육아용품은 상당히 좀 덜하겠죠.
음.
근데 장례용품 깎는 케이스가 없거든요.
네네. 맞아요.
마지막 고인 가시는 길에 그냥 이 부분을 좀 잘 해주십사, 좀 그런 의미가 있는데, 육아도 마찬가지입니다.
해드리자. 예.
요즘 다자녀 정책이 아니다 보니까 한 명만 낳는 이 홀, 그 홀 자녀죠.
네.
홀 자녀들한테 뭐 막대한 걸 해줘요.
네.
지금 보면 뭐 도가 지나칠 정도로 뭐 육아용품 하면은 비단 옷만 있는 게 아니라 뭐 유모차도 좀 몇백만 원짜리 있고, 지금
그쵸.
맞아요.
심지어는 뭐 애들 명품도 있어요, 옷이.
그쵸.
맞습니다.
엄청 비싸요.
이게 뭐 좀 이게 뭐 잠바 같은 거 하나가 뭐 백칠십만 원, 이백만 원짜리
네.
헉, 어머.
뭐 비땡땡 뭐 이런
아, 와.
음, 음,
브랜드 있죠.
네네, 맞아요. 맞아요.
자, 그런 게 좀 타당한가, 좀 그런 씁쓸함도 좀 있는데,
어.
그쵸.
어, 대표님, 그렇다고 하면 아까 아나운서님께서 짚어주신 대로 결혼에 대한 인식이 조금은 부정적이고 또 이렇게 자녀가 제한적임에도 불구하면 어, 제가 짧게 생각해봤을 때는 어, 그럼 이런 그 용품들이 조금은 악재로 작용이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오히려 이렇게 하나의 아이를 제대로 키우려는 어떤 노력, 부모들의 당연한 사랑
네.
음.
때문에 이 프리미엄으로 급이 높아지잖아요.
음.
그럼 당연히 가격도 상승이 하고 그렇다고 하면 이게 또 악재라고만 볼 수는 없겠네요.
네.
일단 뭐 이게 프리미엄 라인이 이게 두 가지예요.
음.
지금 예를 들어서 좀 뭐 출산, 어, 뭐 저출산 관련 종목 중에서 뭐 대표적인 아가방도 있고, 그러니까 의류 브랜드도 있고, 그다음에 용품이 있고, 그다음에 뭐 먹는 분유나 뭐 이유식 관련된 이렇게 크게는 세 가지인데, 자, 뭐 상대적으로 좀 입히는 거나 이런 것들은 조금 이렇게 싼 것도 입히고 좋은 것도 입히지만 먹는 거 이런 부분에서는 좀 프리미엄화 되어 있지 않나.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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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같은 뭐 어떤 분유라도 좀 이게 직접적인 어떤 성장이 좀 바로 직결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되게 선호도가 이 프리미엄 라인임에도 불구하고 많이 사는 그런 경향들 좀 있어요. 특히 뭐 유기농 제품이라든가 유기농 뭐 분유.
음. 음.
등급이 높아지고 있는 거죠.
그렇죠. 뭐 기저귀도 마찬가지고.
음, 음.
음.
자, 그런 부분들 때문에 매출군에 대해서는 실제 뭐 통계치에서도 지금 일반 라인보다는 프리미엄 라인에 대한 어떤 매출 호조가 조금 더 계속해서 좀 신장되고 있는데, 자기 이게 수요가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좀 늘어난 겁니다. 뭐
네.
맞습니다.
유모차가 뭐 삼백만 원, 사백만 원 하더라도
아, 너무 비싸요.
음.
살 수 있다는 게 그 과거에는 너무 비싼 거 아니냐. 그게 한 오 년 전, 한 칠 년 전까지만 해도 그런 이슈가
네.
맞습니다.
있었는데, 지금은 대부분 그냥 비슷한 거 백만 원대 그냥 생각하고 다 대부분 구매를 하지 않습니까?
음. 음.
맞습니다.
어.
자, 그런 부분들의 어떤 실적 요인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좀
네.
그럼 어쨌든 이 중국의 산아 제한 폐지와 관련된 목소리가 커지면서 오늘장에서도 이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어요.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출산 장려 정책 관련주, 엔젤 산업 관련주들이 부각이 됐는데요. 조금 전에도 대표님이 조금 얘기해 주셨는데요. 오늘 특히 캐리소프트가 눈에 띄었습니다. 캐리소프트는요, 어린이 가족 콘텐츠를 기획, 제작하는 이 콘텐츠 전문 기업을 말하는데요. 지금 현재도 유튜브에서 좀 활발하게 이제 활동을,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늘 유아동 전문 기업 제로투세븐은 일억 명에 달하는 중국 영유아 시장에서 온라인 판매 강화 전략을 추진하고 있어서 좀 투자자들의 관심이 몰린 것으로 보이고요. 그 밖에 남양유업, 아가방컴퍼니, 깨끗한 나라, 모나리자 등등 좀 관련 주가 있습니다. 그 밖에 주는 좀 강보합, 약보합권에서 좀 오르락 내리락 하는 모습을 보여줬네요.
근데 사실 아까 아나운서님께서 말씀해주신 이 엔젤 사업, 가장 중국 시장이 큰 매출처였는데 그 중국 내 한류 금지령이 있었잖아요. 이것 때문에 사실 실적이 부진했었습니다, 대표님.
지금 뭐 한한령 때문에 뭐 육아 저출산 관련주에 뭐 타격이 좀 있었다, 이건 좀 아니고요.
네.
어.
이게 좀 잘못 알려진 게 저는 좀 다르게 봅니다.
음.
화장품이나 면세수에 관련된 이 직접 관련된 부분들은 조금 한한령의 여-, 여-, 저기 영향이 좀 있었죠.
네. 네.
공연, 그 다음에 뭐 화장품, 특히나 뭐 의류 같은 이런 시장들은 타격이 좀 불가피했는데, 오히려 이 유아용품에 대해서는 지금 중국 자체에서 그렇게 크게 규제하지는 않았어요.
음. 네. 음. 음.
왜냐면 지금 과거에 제가 한 육 년 전인가 한 오 년 전까지만 해도 중국에서 분유 파동이 한번 났었죠.
어, 네.
오.
아.
가짜 분유를 만들어서 시중
맞아요.
맞습니다.
유통이 됐다가 중국에 거의 뭐 그때 제가 그 완다그룹인가 좀 이름이 좀 정확하게 생각나지 않는데,
네네네네. 음.
아, 파동이 한 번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 회장이 사형당할 정도로 아주 큰 사건이었죠.
어머.
아, 그
어...
자, 그 뒤로 나서 이 중국에서 이 자국 내 분유에 대해서는 불신이 좀 컸습니다.
사연까지 있구나.
그래서 우리나라의 프리미엄 이 분유가 중국에서 현재도 좀 시장 라인에서 좀 잘 나가고 있거든요.
네. 네네.
음.
자, 이런 수요는 한한령과는 좀 약간 다소 차이가 좀 있는데, 만약에 좀 지금 코로나십구와는 좀 직결되는 부분들은 있죠. 왜냐하면은 이 비즈니스 관점에서는 해외 시장을 좀 공략하기 위해서는 어찌됐든 이 몰에 대한 입점 관점에서 이 육아 저출산 관련 정도 이 용품이나 이 몰이 입점 좀 돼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 한한령의 피해가 됐던 대형 뭐 마트, 롯데마트 경우는 뭐 거의 뭐 완전 망하다시피 했, 했, 어, 했지 않습니까?
네. 음. 음. 네. 음.
철수까지 뭐 선언할 정도로 좀 극악의 어떤 피해주로 좀 예상이 됐는데, 한한령의 시작은 바로 사드였지 않습니까?
음.
맞습니다. 사드로 인해서 그랬죠.
음.
그렇죠. 그 이후에 어떤 지금은 정체된 어떤 이 성장 부분은 사실은 한한령보다는 코로나십구의 어떤 여파가 좀 아닌가라는 좀 개인적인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어, 그런데 반대로 이 코로나 상반기에는 오프라인 매장에서 약간의 부진함을 보였지만 반대로 이게 또 육아용품이었잖아요.
음. 네.
그리고 코로나 시대에 가장 또 호황기였던 게 온라인 판매였는데 특히나 이 프리미엄으로 급 높은 것들을 원하는 엄마들이 많아지면서 온라인 쇼핑이 많아지고 또 그러다 보니까 그 시장이 live commerce, 에스엔에스 뭐 구매가 활발해지고 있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중국에서 이제 live commerce 산업이 크게 성장을 했죠. 특히 인플루언서, 왕홍 마케팅을 이용해서 중국의 시장이 참 크게 성장을 했습니다. 이 live commerce가요, 생방송과 전자상거래 합성으로서 좀 스트리밍 방송을 이용해가지고 상품을 소개하고 소비자와 쌍방향으로 소통을 하면서 이제 구매가, 구매 행위가 이루어지는 것인데요. 정말 많은 이슈를 몰려, 어, 몰고 왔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어쨌든 코로나십구 이후에 이천이십 년 상반기는 오프라인 매출이 좀 급감을 했지만 이후 유아동 온라인 시장은 계속 좀 규모를 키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중국의 유아동 시장의 큰 손으로 떠오른 라마. 라마 아세요?
라마.
라마?
어, 라마 저 처음 들어봐요. 라마가 뭐예요?
라마. 네, 저도 찾아봤는데 중국의 매운 엄마를 뜻하는 이
음,
매운 엄마.
신조어라고 합니다. 네, 매운 엄마.
라는 중국어로 라는 맵다가 맞죠. 예.
어, 어, 아,
아, 네.
예.
어.
마라탕의 라.
네네.
아, 오.
어머, 모르시는 게 없으셔.
네.
<laughs> 네, 그래서 어쨌든 이 경제력을 갖춘 워킹맘이
라. 음.
네.
아이를 위해서 굉장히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네,
프리미엄으로.
음,
음.
물건을 구매하면서 활발히 이제 소비를 하는 행위를 말하는데요.
음.
어쨌든 저출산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온라인 매출을 통해서 굉장히 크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네.
네.
어, 그렇다면 대표님, 이 출산 장려 정책 관련주 앞으로 어떻게 보시나요?
일단은 뭐 제가 육아 저출산 관련주 좀 픽을 좀 해봤는데요. 잠깐 화면 보시면은 지금 아가방 컴퍼니, 그 다음에 제로투세븐, 어, 남양유업, 매일유업, 깨끗한 나라. 아가방, 어, 지금 메디앙스도 있지만 메디앙스는 현재 지금 거래 정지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뺐습니다.
어.
네.
다섯 개로 제가 이 간추린 이유 중에 하나는 아가방 컴퍼니는 직접적인 어떤 유아용품의 최대 수혜 종목으로 좀 국내에서도 많이 거론됐던 종목이고요. 제로투세븐 역시 유아용품을 좀 만드는 이 회사입니다. 남양유업과 매일유업은 이 분유 관련된 이슈가 좀 있고요. 깨끗한 나라는 뭐 기저귀 등의 어떤 관련된 이슈가 있는데, 자, 육아 저출산 관련주 지금 다섯 종목을 좀 픽했지만, 자, 시간 관계상 상단의 번호로 문의 주신 분에 대해서 <laughs> 자, 이 종목 어떤 모멘텀 어떻게 우리가 지켜봐도 괜찮은지 단순한 우리가 분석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어머. 네, 오늘장 특징주, 또 엔젤 산업 관련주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있는 노란 톡방 혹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결해 주시면 자세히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수상한 공시에서도 자세히 한 번 더 다룰 테니까요. 끝까지 돈의 맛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돈의 맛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네, 바로 상한가, 상한가를 외치는 남자죠. 어, 상한가를 외치는 남자 민경철 전문가가 상승률, 하락률, 상위 종목 분석 전해드리면서 저희는 인사드리겠습니다. 돈의 맛 끝까지 채널 고정!